안녕하세요. 문지방 워리어의 저는 아이샤입니다. 2019년 별자리별 통합 연애운을 들고 왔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통합 운세나 이런 별자리별 운세들은요. 전부 개개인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맞고 틀림을 떠나서 그냥 흘러가는 흐름을, 아, 내 별자리가 여기에 속하는데 이 별자리의 2019년의 운세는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라고 편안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양력 2월 20일에서 3월 20일 물고기 자리입니다. 2019년 물고기분들의 연애는요. 커플이신 분들은 아주 좋아요. 두 사람의 삶을 조화롭게 하려고 많이 애쓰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희망에 언제든지 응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둘이 함께 있으면 제대로 된 인연을 서로 느끼는 거죠. 아, 우린 잘 만났어. 우린 전생에 나라를 구했어. 이러면서 잘 만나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둘이 함께 있으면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미래를 생각하거나 아주 제대로 된 꽁냥꽁냥을 하시겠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는 염장을, 둘 사이는 아기자기 알콩달콩 꽁냥꽁냥이겠네요. 축하드립니다. 싱글이신가요? 이분들은요, 내가 연애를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지인 찬스! 이걸 쓰셔야 됩니다. 지인 찬스를 펼치면서 멋진 만남을 이루어내실 것입니다. 중요합니다. 지인 찬스. 너무 멀리 있지 않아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을 도와서 당신을 예쁜 커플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내가 혼자 막 무언가를 하려고 하는 것보다 주변의 도움으로 인해서 예쁜 커플이 탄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싱글이시라면 내가 연애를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면 아시겠죠? 지인 찬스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2019년 물고기 자리분들 예쁜 사랑하세요. 2019년 별자리별 연애운 그 통합 버전 물고기 자리였습니다. 저는 문지방 워리어의 아이샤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항상 매번 불꽃 같은 열정으로 감사드립니다.